오, 어?
어이, 요즘 좀 어때? 잘 지내?
여전히 치안이 불안하고 정신도 없지.
몇 번을 얘기하지만 우리는 관계가 없다고.
우리 입장에서야 둘 다 똑같은 놈들이지. 요즘 모험가들은 왜 이렇게 마을에서 행패들이야? 내가 한창 때는 시민들을 상대로 시비를 걸진 않았어.
아, 처음부터 군인이었는 줄 알았는데.
이래봬도 끝없는 미궁의 도전자라고 불렸지.
미궁? 그게 뭐야?
역시 한낱 풋내기들이었구만.
뭐라고? 네, 분명 별거 없는 곳일 테지.
어, 좋아. 그럼 나랑 내기해볼 텐가?
여기가 몽환의 미궁이란 곳이구나. 까불들을 모두 처치해야 해. 야! 야! 야!
마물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 아웃코어를 먼저 공격해야 해.
살아 돌아오다니.
네 개의 진주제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입고만 보고 기고만장한 꼴이라니. 내기니까 보상은 주도록 하지. 또 이방인들인가?
또라니! 우리가
기분 나빴다면 사과하지. 방금 전에 해잔병 하나가 보였었네.
어? 해잔병? 주변에 전쟁을 하는 나라가 있어?
음, 글쎄, 그런 소문은 못 들었네만.
설마 그 여자 어디로 갔어?
음, 남문 광장 쪽으로 가는 것 같긴 했는데.
이봐, 괜찮아?
설마 수호기사님, 코님 무사하셨군요.
크리스틴? 크리스틴 맞지? 왕국 근위병이었던.
아, 면목이 없습니다.
무슨 소리야? 살아남는 게 최우선이야. 수호석이 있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이대로 당하고 있을 순 없습니다.
아, 근데 우리는 돌아가는 길을 모르겠어.
길이라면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구나.
어딘가 저처럼 살아남은 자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 사람들과 함께 왕국을 재건하자. 단단히 준비하지 않으면 안 돼. 왕국의 심장이! 으아, 수호석이 반응하고 있어. 네, 네, 어, 어.
제가 이런 중책을 맡아도 괜찮을지.
크리스틴이 아니었다면 왕국도 재건하지 못했을 거야.
수호기사님, 쿠오님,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 왕궁을 관리하겠습니다.
반드시 여왕님을 다시 모시고 올게. 되돌아온 사람들을 잘 부탁해.
이제 다시는 잃지 않을 겁니다. 왕국도, 여왕님도.
이름 없는 왕국은 다시 한번 강해지는 거야. 자, 다시 여왕님을 찾아 떠나자.